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차량이 쏘렌토 R이고요. 쏘렌토R 순정 내비게이션인데 지금 보시면 자 이제 화면을 저희가 기본 설정 상태에서 체크를 할 거고요. 뭐 내비게이션도 그렇고 라디오도 그렇고 네, 후방 카메라까지 지금 제대로 보이는 게 하나도 없는 상태입니다. 모니터가 굉장히 상태가 안 좋은데 백화현상이라고 하죠. 뿌옇게 이제 변한 증상입니다. 어, 수리하면 되고요. 뭐 대부분 백화현상 같은 경우는 깔끔하게 수리가 되니까 탈거해서 부품 교환해서 고쳐보겠습니다. 자, 수리 잘 끝났고요. 내비게이션 화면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실제로 거의 이렇게 검정색에 가까운 화면이 원래 기아차 쏘렌토 R의 이제 트립 화면이고요. 자, 화면 설정은 저희가 딱 기본 설정 상태에서 항상 체크를 하고 있어요. 이거 갑자기 막 이렇게 놓고 체크하면은 정확하지가 않죠. 자, 다 정상적으로 돌아왔고, 자, 많은 분들이 이제 걱정하시는 게 후방 카메라인데, 뭐 아주 상태가 좋진 않지만 보시는데 크게 문제 없을 정도로 카메라는 잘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모니터 백화는 네, 다 수리가 가능하니까요. 이거는 이제 내비게이션 뭐 시스템 자체의 기능이랑 관계없이 그냥 오디, 아, 화면 문제예요. 그러니까 액정 문제이기 때문에 이 디스플레이는 다 수리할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이제 기계상으로 정상적으로 작동 안 되는 부분들, 그런 거는 뭐 본체를 교체해야 되거나 뭐 보드 수리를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, 이렇게 백화랑 관련된 부분들은 네, 모니터 디스플레이 보드만 수리하면 깨끗하게 잘 나오게 됩니다. 솔라룩스에서 쏘렌토R 네, 모니터 백화 수리 모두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